손가락 인대 손상이나 손가락뼈에 골절이 발생하면 우선 손가락에 붓기와 통증이 발생하고요. 정도가 심한 경우에는 손가락을 구부릴 수 없다거나 육안적으로 봤을 때 손가락이 변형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손가락은 작은 외력에도 인대 손상 또는 골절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외상이 크지 않다거나 붓기 통증이 심하지 않다고 해서 꼭 인대 손상이나 골절이 아니라는 뜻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손가락 인대 손상은 수술 없이 보존적 치료가 가능합니다. 단 수술이 요하지 않는다는 뜻은 방치해도 된다는 뜻은 아니고 간단한 테이핑이나 부목 고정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드물게 아주 작은 뼈 조각이 있다거나 변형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보존적 치료도 가능합니다. 육안적으로 변형이 생기거나 골절편이 큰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손가락 골절은 대부분 절개 없이 간단히 핀을 박는 수술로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다만 관절면을 침범했거나 분쇄가 심한 골절 같은 경우에는 절개를 해서 고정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똑같은 손가락 인대 손상이나 골절이라고 하더라도 간단한 테이핑부터 절개를 통한 금속판 고정술까지 치료 방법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이러한 손상이 의심됐을 경우에는 꼭 병원에 와서 손상의 정도를 평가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하겠습니다. 저도 외래에 있다 보면 가끔 환자분들이 손가락 다친 지는 이미 3개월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손가락이 구부러지지 않는다고 얘기하시고 오는 환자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실제로 진찰을 해봐도 인대도 잘 치유된 것 같고 엑스레이 상에서도 골절은 없는데 환자분들이 손가락을 구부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은 외상 후에 적절한 재활치료를 받지 않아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손가락은 다른 관절보다 강직이 쉽게 오기 때문에 손가락에 손상이 의심될 경우에는 병원에서 적절한 치료기간 동안 고정을 하고 그 이후에는 신속히 재활치료를 시행해야겠습니다. 손가락은 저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항상 보게 되는 조직이고 주위에 지방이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만 붓기가 있어도 바로 티가 납니다. 따라서 걱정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으신데 실제로 붓기가 있다고 해서 아직 조직이 덜 아물었거나 염증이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기다리시는 게 가장 좋고요. 6개월에서 1년 사이면 대부분 붓기가 다 해소됩니다. 지금까지 삼성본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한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